지금부터 졸업 육십 주년 기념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는 이재양 목사께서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는 귀한 말씀의 언약을 붙들고 이 개성동산에서 삼 년 혹은 육 년 동안 귀한 학문을 지도받던 우리 오십일의 동기들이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여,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귀한 사역을 감당하도록 말씀하신 나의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우리 동기들이 하나같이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이 지식의 근본되는 이 사실을 깨닫고 이 언약으로 평생 살아가는 우리 동기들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합니다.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음은 국민의 숭태입니다. 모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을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먼저 가신 동문 명복을 비는 묵령이었습니다. 일동 묵령. 바로 다음 내빈 소개 및 우리 멀리서 오신 동기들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고등학교 박현동 교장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육십칠 회 동문입니다. 힘든 박수로 환영합니다. 교장 선생님도 소개하겠습니다. 또 고등학교 마현길 교감 선생님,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강효주 교감 선생님, 우리를 위해서 늘 학교 다 동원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 이 행사를 주재하신 외부는 우리 정성기 포항공대 전 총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서울에서 많이 활동하신 어, 우리나라의 피알 업계의 개척자입니다. 김경애 추진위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 우리 동기의 임재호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서울, 서울도 오신 예, 열다섯 분 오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대전서 전영재 네 분께서 오셨습니다. 어이, 역시 아이고, 고맙습니다.
구미의 이병욱 선생, 우리 친구 이병욱 씨 어디 계십니까? 아, 저 뒤에 앉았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경주의 김종고, 어디 계십니까? 김종고, 아, 저 뒤에 계시네요. 구미의 의장도 하고, 저 네 분 오셨습니다. 한번 일어서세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 청도의 김한기 친구 오셨습니다. 저 뒤에 앉았습니다. 다음에 평통의 박중석 씨와 은식 우리 동무들 부부간에 오셨습니다. 자, 예, 그리고 창녕의 김명주 우리 동창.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오셨습니다. 이 오십일 회 집행부에서 내년에 우리 육십 주년을 하기 때문에 그 한번 오셨는데 어디 계십니까? 오십 회 집행부, 어, 저 뒤에 세 분 오셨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외에도 소개드릴 분 많으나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발전기금 전달 순서를 갖겠습니다. 서울에서 이십사 명의 모금을 지참하여 오신 김경애 추진위원장, 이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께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십이 명이 기탁한 이천이백오십만 원 중 천칠백오십만 원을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께 전달하겠습니다. 정성기 우리 추진위원장 나오시죠. 다음은 약속합니다만 중학교 장정민 교장 선생님께 오백만 원을 전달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전부 다 보시다시피 사천칠백육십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이제 그 현판을 가지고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아, 인사하시고 내려오시죠. 아이고, 고맙습니다. 다음은 모교에서 이 발전기금을 주신 데 대하여 감사장과 기념품을 전달하겠습니다. 황성길 정영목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감사장 오십일 회 황성기 귀하는 본교 오십일 회 동문으로서 평소 모교의 발전을 위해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특히 졸업 육십 주년 모교 방문 행사에서 학교 발전 기금을 기탁해 주셨습니다. 이에 전 교직원과 학생들을 대신하여 감사의 마음을 이 감사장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계성고등학교장 박현동 대독.
감사장 계성고 오십일 정영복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리.